지브리 파크를 가기 위해 지금 나왔고요. 교토 소테츠에서도 우산을 공짜로 빌려줬는데 여기서도 우산 공짜로 빌려줘가지고 혹시 몰라서 들고 왔어요. 어제 내일까지 비 온다고 되어 있어서 우산 사기 <laughs> 돈 아까워가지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나고야역으로 가볼게요. 근데 지금 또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칠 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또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래서 패딩을 입고 나왔는데 하, 하의가 너무 추워요, 하체가. 일단 지하철역으로 들어오면 저는 지금 히가시야마선 타고 리니모로 가거든요. 표지판이 다 나와 있어요. 히가시야마선 아니면 서브웨이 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그냥 표지판 따라서 가면 되실 것 같고, 거기 계속 자세하게 길 안내해줘요. 일단 <laughs> 어디서 저도 헤맬 줄 모르니 일단 집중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서브웨이 히가시야마 라인 바깥 연결 통로로 안내해주네요. 후시미 라인, 후시미로 가면 돼요. 후시미, 후시미, 후시미. 나오자마자 구석에, 구석에 짜져야 돼, 구석에. 리니모라고 써있네요. 여기도 리니모라고 친절하게 써주고, 저도 부분이다. 여기가 지금 이코카 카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대보고 안 되면 표를 사면 되지. 두근두근.
어? 돼? 됐어? 됐는데 됐어 됐어. 이코카 카드 됩니다. 오백 엔 남았어. 아, 좋네요. 이코카 카드. 지금도 생각보다, 아, 귀여워. 지금도 생각보다 사람은 가는 사람은 없는데 또 가면 얼마나 많이 몰려있을지. 이 번 출구로 나갑니다. 사람들 따라가려 했더니 제가 선두를 서버려가지고. 와, 지금 바로예요. 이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있어서 그냥 걷기만 하시면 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になります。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제가 지금 여기 입구로 들어와서 여기 계단으로 내려와서 바로 보이는 육 번 상영관이 중앙전시실이라는 데예요. 여기로 왔는데 줄이 엄청 길어요. 근데 안에 오면서 쓱 보니까 그 센과치히로 거의 마지막 장면에서 기차역 그 키 끊어주는 아저씨 있었고, 여기 칠 번은 지금 사람이 없고 여기 팔 번이 여기예요. 중앙계단. 여기가, 여기가 영화관 같은 건데 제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뭐 좀 먹고 올게요. 어, 뭐야? 어, 무슨 우유랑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中でお待ち。
응. 사카에역에 왔어요. 그 오스 상점가를 나온 김에 가려고 하는데 아, 지하철에서 너무 졸려가지고 텐션이 너무 떨어졌어요. 진짜 숙소 가서 낮잠 때리고 싶은데 밤에 또 못 잘 것 같고 아까 모스버거 먹었던 게 그렇게 배가 안 고파가지고 아예 안, 안 불러가지고 뜨끈한 거 먹으러 라면집 그냥 검색해서 그냥 아무데나 가고 있어요. 물론 고조로도 사가져가네. 아니 약간 일본은 진짜 약간 만화 요런 거에 좀 엄청 관대한 것 같아요. 어제 숙소 앞에 있는 애니메이트도 잠깐 가봤는데 할머니들도 만화책 사러 오시고 이 층에도 연령대가 엄청 다양했어요. 학생들도 많았고 그냥 직장인들도 진짜 많았고 약간 그런 거에 있어서는 한국보다는 좀 더 개방적인 것 같아요. 저게 그 유명한 야바톤 그 돈가스 집인 것 같은데 뭐 다른 분들 영상에도 요건 후, 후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땡기지도 않고 어, 별로 지금은 라면이 더 먹고 싶기 때문에 일단 저는 라면을 먹으러 가고요. 요거는 시간이 되면 먹을게, 먹어볼게요. 그 옥수수콘 빵을 세븐일레븐에서만 판대요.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세븐일레븐 있어서 한번 들려보려고요. 제발 있어라. 진짜 먹어보고 싶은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이때.
자리에서 이렇게 하는
その違いそんな朝、うん。うん、そこ行ったらね、まあ、韓国語で言うならいいかもしれない。自分ただ行きたくないだけでも、韓国語で言うならいい。逆にたいと思うではない。
그 제가 사진이나 영상에서 봤던 옷 상점가 시작 초입부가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그 구글 찾아보니까 제가 한 블록 더 뒤에 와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사람이 없나? 앨리스 그 봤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수요일에 앨리스라고 쳤더니 그 메인 거리 나오는 것 같아요. 글로 한번 가볼게요. 아니, 아직 여섯 시도 안 됐는데 분위기가 왜 이러지? 이게 관광지인데 옷 상점가 뭔가 백종원 선생님 와서 살려야 할 것 같은 시장이야. 엄청 옛날 오래된 가게들도 보이고. 아, 나 동전지갑 진짜 개 사고 싶다. 이 짤랑이 너무 좀 열기 민망해요. 아, 이번 여행까지는 어떻게 하고 다음에 올 땐 좀 한국에서 괜찮은 걸로 좀 가지고 와야겠어요. 볼 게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제 눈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영상이 조금 더 밝은 것 같아요. 실, 실제는 조금 더 어둑어둑하거든요. 일본 살기 하고 있는 느낌. 현지인처럼 걸어가고 있습니다. 돈키호테 왔어요.
아, 순간 결제하려는데 현금이 없어가지고 트래블 월렛 카드 꺼냈는데 거기도 돈이 얼마 안 들어있어가지고 급하게 충전해가지고 계산했어요. 이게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기계로 이제 계산을 하다 보니까 막 그렇게 급한 건 없었는데 어, 순간 깜짝 놀랐어요. 트래블 월렛 카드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여러분 꼭 챙기세요, 트래블 월렛 카드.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해야 되는데 아이스 코히라고 해가지고 콜드브루로 주셨어요. 세상에. 이래서 dom리드로 변경이 안 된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얼음만이 dom리드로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도 카페인 수혈. 힝. 라스트 베스방. 근데 진짜 카메라도 두고 왔어요. 늑장 해가지고. 음.